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호르몬이 작용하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인체 내의 호르몬을 컴퓨터로 예를 들어보면 컴퓨터의 본체, 반도체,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인체의 구성과 비슷한데 간이나 심장, 장기들이 하나의 부품이고 피부나 근육 같은 것을 본체라고 하면 복잡한 반도체에서 형성되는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있어야지 사람은 활동을 하고 또 숨도 쉬고 생각도 하고 사랑을 하는 것처럼 호르몬이 없으면 인간은 그냥 형체일 뿐입니다. 첫 번째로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과 글루카곤이 있는데요. 제가 췌장의 위치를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봤어요. 보이시나요? <laughs> 췌장은 이자라고도 하고 간 아래에 위치하고 위장의 뒤에 위치합니다. 인슐린은 췌장에서 합성 분비되는 것으로 혈액 속의 포도당 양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글루카곤은 인슐린과 마찬가지로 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데 인슐린과는 반대로 혈당이 떨어지면 혈당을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호르몬 양 조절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요. 그중 첫 번째로는 반대작용을 하는 호르몬 쌍에 의한 방식입니다. 어떤 호르몬이 있으면은 그 반대의 작용을 하는 호르몬이 있는데, 호르몬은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하는데 항상성은 우리 몸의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슐린이 있으면 글루카곤이 있고 렙틴이 있으면 그렐린이 있는데요. 렙틴이라는 것은 식후 20분 후부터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물질이고 면역 활동을 촉진하고 인슐린의 과잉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입니다. 식욕을 억제시키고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기도 하고, 그렐린은 식욕 자극 호르몬이라고도 하는데 공복 상태일 때 분비량이 크게 늘어서 많은 양의 분비로 식욕을 자극하고 한 번에 많은 양을 먹도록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먹어도 먹어도 배가 많이 고팠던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식욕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인 그렐린의 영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식사를 하게 되면 그렐린이 감소하고 렙틴이 증가해서 식사를 중단해야 하는데, 어떤 음식들은 식후에도 렙틴이 분비는 잘 안 되고 바로 그렐린이 증가하는 경우가 있게 되는데, 이런 음식과 식습관들은 식사를 해도 금방 허기를 느끼게 만드는 것이고, 두 번째 조절 방식은 호르몬 수용체를 통한 방법입니다. 호르몬의 양이 많아지면 수용체의 수는 줄어들고 반대로 호르몬의 양이 작아지면 수용체의 수는 늘어나는데, 이런 조절 방식에 문제가 생기면 호르몬과 수용체 간에 저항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 렙틴 저항성 등이 생기게 되는데요. 호르몬 저항성은 병의 발생과 진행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호르몬 저항성이 생기는 원인은 유전적인 요소와 환경적인 요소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식사, 그리고 또 외부에서 받는 스트레스 등 환경적인 요소의 문제들이 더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